아무튼 뽀삐뽀 말고 푸세카에 나와야 하는 노래들 또 뭐 있어? 사랑하는 보컬로이드. 와, 이거도 진짜 오랜만이다. 이거 옛날에 이 노래 많이 들었다고. 하츠네미쿠 2주년이죠 지금? Second anniversary지. 지금 10주년도 넘었거든요? 10년 전 노래라는 거야. <laughs> 아, 사운드 봐. 아, 이거도 노래 좋아가지고 추가해줄만 한데, 푸세카에. 그냥 안 해줄까? 일세카에도 없죠, 이거. 살짝 서운해질라 그러네. 이거 봐, 수수하잖아, 음색이. 조교가 수수해. 막 기교가 없어. 이때는 오타쿠질을 다 네이버 블로그에서 했어요. 막 하츠네미쿠 노래 추천 이렇게 쳐가지고 막 타고 들어가서 <laughs> 오늘 소개해드릴 노래는 하츠네미쿠의 뭐 누구누구 어떤 어떤 노래인데요. 군말 없이 한번 보시죠 하고 이렇게 하고 막 가사 막 나오고 막 밑에 개인적인 감상 딱 써놓고, 그리고 그런 사람들 블로그에 들어가면 하츠네미쿠 그 사진을 한 포스팅에 10장씩 해가지고 쭈루룩 정리해가지고 막 몇백 개를 막 게시물을 올려놨어. 다 픽시브에서 퍼와가지고. 하츠네미쿠가 버추얼 싱어니까 멋있어 보이라고 이런 악기도 막 쓰고 그러는데, 야, 10년 후에도 이런 기타 안 써. 오바 떨지 마. <laughs> 로드롤라. <laughs> 걔 의미 없이 캐릭터성 부여하기. 하츠네미쿠한테 파 쥐어주기, 린렌한테 로드롤러 주기, 카이토한테 아이스크림 주기. <laughs> 요즘에 그 설정 버렸더라. 왜 하츠네미쿠 왜 초심 잃어가지고 파 안 들고 다니냐? 푸세카에서도 파 들고 다녀 항상. 어? 근데 뭐라도 되는 것 같아? 한 10년 활동하니까? 이제 아이돌 데뷔하는 애들이랑 좀 노니까 선임이라도 되는 것 같아? 초심 다 잃었네. 어? <laughs> 너 뭐 있어, 뭐 있어? 아, 이거 왜 안 나오는데. 파돌리기송. 파돌리기송 왜 푸세카에 없냐고. 진짜 낭만 다 뒤졌다 진짜로. 어? 하츠네미쿠 하면 바로 따라오는 곡이 이건데 이거를 왜 추가를 안 해줄까?